와, 나무가 울창하네요. 느티나무인데 몇백, 몇백 년 된 것 같은데 몇, 몇백 년이 됐을까요? 얼마나 오래됐냐 한번 재볼까요? 제가 이렇게 하면 한 두 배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둘레가 약 삼 미터? 와, 여기가 그 성벽이군요, 성벽. 법성포 진이라고 진, 진의 성이 남아있던 데가 여긴가 봐요. 여기는 언제, 언제 썼지? 법성진. 반대쪽 경관을 한번 봐볼까요? 여기 올라가면은 이 양쪽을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네. 아, 여기 포구가 다 보이네요. 여기서 보면. 성벽에서 보면 예전에 이게 나무 없으면 이 배들이 드러나는, 들고 나는 것이 다 보였던 것 같아요. 여기랑 저기 육지 쪽에 이렇게 풍경들도 다 전망할 수 있는.